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중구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지만 하면 이거 할 수 있을 거예요. 지지하면 마이크 빼고 오겠습니다. <laughs> 우리 서울의 뿌리이고 이 명동과 남대문, 우리 목멱산, 남산이 있고 우리 장충단 공원이 있는 이 중구를 지켜오신 우리 서양호 구청장님과 박성준 의원님, 또 후보자 여러분, 우리 기동민 시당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제가 서울시장 후보로 나오게 됐는데 여러분 한번 해볼만 하겠습니까? 제가 오세훈 시장님보다 키가 한 2cm 큽니다. 제가 오세훈 시장님과는 25년 동안 알고 친하게 지난 사이인데 이번에 제대로 한번 정책 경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중구의 대학 1학년 시절에 오장동에 있는 서울제일교회를 다녔습니다. 오장동이라는 데가 5명의 장사가 살았던 곳이다. 그래서 오장동이라 그러는데 거기 박형규 목사님이 신무하시는 서울제일교회에서 제 아내를 그 대학생에서 만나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 중구 오장동은 참 저로서는 인연이 깊은 곳이고, 또 우리 이순신 장군이 태어난 명보극장 앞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칠천량 해전에서 패배한 이후에 감옥에 갇혔다가 두들겨 맞고 다시 선조가 풀어내서 다 패배한 배 12척이 장흥 땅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부서진 배 한 척을 고쳐가 13척이 됐습니다. 장계를 썼습니다. 선조왕한테. 상유십이 순신불사. 나한테 12척이 있지만 순신이 죽지 않았습니다. 이런 심정으로 제가 감히 이순신 장군의 신발을 맬 자격도 없지만 상유십이 영길불사의 그런 각오로 우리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 서양호 후보를 비롯한 박성규 후보님, 우리 중구의 우리 후보자들의 당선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송영길! 송영길! 송영길!
한 말씀만 드리면 여기 중구에서 제 시장으로서 공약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이 장충단 공원이 유래를 아시죠? 예. 이 장충단이라는 것은 1895년 을미해변 때 미우라 공사를 비롯한 일본인들이 명성황후를 시해했을 때 명성황후를 지키기 위해서 옆에 끝까지 싸우다 순국한 홍계훈, 이경직 수호대장, 경비대장들의 그 순국의 충정을 기리기 위해서 고종 황제께서 순종의 명에서 만든 게 이 장충단입니다. 장려할 장자에 충성충자 장충단인데 이거를 일본 애들이 비를 뽑아다가 이토 히로부미 추모하는 박문사라는 절을 지었던 곳입니다. 이게 장충단 공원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시장이 되면 장충단을 복원해서 이 장충단의 을미해변 때 맞서 싸웠던 홍계훈 대장, 이경직 대장의 충원을 살릴 수 있는 여기다 기념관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드리겠습니다.
남대문 시장과 대한제국의 얼이 서려 있는 이 덕수궁. 서울에는 궁이 5개가 있습니다. 경희궁, 창덕궁, 창경궁, 경복궁, 덕수궁. 덕수궁이 바로 아관 파천 때 고종 황제가 막 대한제국을 선포했던 곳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류예지에 따라 숭례문과 흥인지문, 돈의문이 없어졌습니다만 이 남대문이 한때 불에 탔습니다만 이 소중한 덕수궁을 잘 지켜내고 서울의 뿌리 중구 남대문 상가를 다시 살려내고 여기 지금 세운상가 세계 운이 모인 곳이다 그래서 만들었던 세운상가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번에 상인들과 쭉 만났습니다. 임차 상인들이 그냥 개발에 밀려 쫓겨나지 않도록 제2의 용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가 대안을 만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서양호 청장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 잘하는 서양호, 한 번 더 서양호, 여러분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 송영길과 손을 잡고 한번 제대로 중구를 발전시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